자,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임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레와 번개, 그리고 빽빽한 구름, 그리고 어디서 들려오는지 알 수 없는 큰 나팔 소리 가운데 하나님이 임하시면서 특별히 백성들과 제사장들이 가까이 와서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하라고 하나님께서 본문에만 세 번을 당부하시는 장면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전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다시 기억하게 하시고 그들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그 증거로 오늘 임재의 사건이 나오는데, 전날 본문의 5절과 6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하실 것을 알리십니다. 그러면서 옷을 빨고 쾌락을 멀리하고 준비하도록 하십니다. 그 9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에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이 믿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특별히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들 가운데서 임할 때 신기하다. 와, 이 신기하다. 우리 그런 일 있지 않습니까? 막 신기한 일 있으면 야 뭐야 뭐야 그러면서 좀 앞으로 막 가서 뭔가 보려고 한다든지 좀 더 가까이 와서 보려고 하다가 경계를 넘어서 죽게 되는 일이 없도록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셋째 날 아침에, 기다리고 준비하라고 말씀하신 셋째 날 그 아침에 모세와 백성들이 자기 진에서 이렇게 나와서 이스라엘 진영 밖에 나와서 시내산 기슭에 이렇게 다 이렇게 서 있는데 이제 하나님의 임재가 시내산 꼭대기에 임하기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예고하는 현상들이 오늘 본문에서 먼저 나타납니다. 16절에 보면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여기 나오는 게 소위 말하는 이제 하나님의 현현 사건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나오는 것들이 다 집중되어 나와 있는데 뒤에서 조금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어떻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까? 17절 이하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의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연기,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거룩한 구름, 불, 진동, 이 나팔 소리, 사람이 분 나팔이 아닙니다. 하늘에서 들려오는 나팔 소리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십니다. 이 시내산, 하나님의 시내산 강림 사건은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의 여러 강림 사건 또 임재 사건 가운데서 가장 강력하고 그리고 가장 폭넓게 나타난 그 사건입니다. 이전에도 있었고 이후에도 하나님 임재하시는 장면들이 종종 나오지만 이거보다 더 강력하게 드러나는 하나님의 임재 사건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종말에 이 시내산 강림 사건을 초월하여 임하실 것을 예고되어 있는데, 하나님의 그 종말에 임하실 강림 사건을 바로 오늘 이 출애굽기 19장에 나오는 시내산 강림 사건에 비교해서 성경이 밝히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26절에 보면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얘기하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의 이 땅에서의 가장 강력한 표현은 바로 이 땅을 진동시키던 시내산 강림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하나님의 임재가 시내산에서는 부분적이었지만 이제 나중에 하늘까지도 진동하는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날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홍해를 건넌 사건과 마찬가지로, 그러므로 이 시내산 강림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를 이어서 기억해야 될 사건이고, 그리고 성경에서 홍해 사건과 함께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얘기할 때 계속해서 이 사건이 반복해서 언급이 됩니다. 이렇게 이 사건을 하나님의 시내산 강림 사건을 기억하면서 여호와 하나님 신앙을 이어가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은 광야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사건을 생각해 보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고 볼 수 없는 하나님의 그 임재가 간접적으로지만 보여지는 사건, 하나님의 현현이라고 하는 사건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건입니다. 인간의 입장으로 보면 이것보다 더 놀라운 일은 없지만 하나님의 영광으로 비춰보면 먼지처럼 작은 부분들만 하나님께서 드러내셨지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떨 만큼 인간에게는 그렇게 압도적인 경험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까이 나갈 수도 없는 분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그것을 보게 됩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우고 알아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애굽의 10가지 재앙과 홍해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신앙을, 하나님 신앙을 분명히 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아주 조금 이 임재 사건 가운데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죠. 모든 자연을 압도하시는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하늘에서만 들릴 수 있는 나팔 소리가 땅에서 한번 들려지는 그 놀라운 기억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같이 공유하고 있어야 될 그런 기억들. 옷을 빨고 마음을 정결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까이 갈 수 없는 이 거룩하신 하나님의 실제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 기슭에서 보았고 체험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체험에는 이후에 태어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 하나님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다 이 시내산 임재 사건 앞에 사실은 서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기서 자신의 영광을 다 드러내지 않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저 멀리서도 떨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이 성경에 보면 여호와의 궤가 돌 때에도 최소한 2000규빗을 거리를 두게 했습니다. 일반 백성들과 함께 2000규빗, 한 1km 정도. 특별히 가까이 나갈 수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약간 재밌는 장면이 나오는데 어떤 장면이냐면 시내산 꼭대기에 강림하신 하나님께서 모세를 산 꼭대기로 부르십니다. 그리고 다 부르신 다음에, 모세를 부르신 다음에 또 다시 내려가서 백성들에게 경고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나옵니다. 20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께서 시내산 곧 그 산 꼭대기에 강림하시고 모세를 그리로 부르시니 모세가 올라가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려가서 백성을 경고하라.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에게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또 여호와에게 가까이 하는 그 제사장들에게 그 몸을 성결히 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그들을 칠까 하노라. 자, 그랬더니 모세가 뭐라고 대답하냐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하신 대로 이전에 벌써 말씀하셨거든요. 그렇게 하라고, 조심하라고, 그렇게 조치하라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모세가 이미 다 조치를 하고 왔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을 거라고 하나님 앞에 이제 그 얘기를 듣고 말씀을 드립니다. 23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산 주위에 경계를 세워 산을 거룩하게 하라 하셨사온즉 백성이 시내 산에 오르지 못하리이다.
그럼 하나님께서 아 그래니? 그럼 됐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런데도 하나님은 그래도 다시 내려가서 경고하고 아론과 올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꼭대기까지 올라온 모세는 얘기하고 올라왔는데 할 수 없이 어떻게 됩니까? 또 내려가야 되는 거죠. 또 내려가서. 그런 생각 안 드십니까? 아니, 아론을 데리고 올 거면 처음부터 말씀하시지. 나는 엘리베이터 고장나면 1층에서 위로 올라갔다 다시 한번 2층에서 위로 올라가는 것도 힘든데, 산 기슭에서, 시내산이 뭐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지만 꼭대기까지 다시 왔다 갔다 하게 되는. 여러분, 특별히 광야에서 잘 보면, 특별히 성막에 이동하는 사건을 보면 이제 그런 것들이 한번 나오지만, 광야에서나 하나님 일하신 가운데서 종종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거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생에서 구하면서 인간적인 계획성, 인간적인 효율성 너무 많이 집착하면 나중에 이제 이 시험에 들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분별을 잘 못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들보다 더욱 계획적이시고 하나님께 낭비가 없으시고 하나님께서는 불필요한 일을 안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이 가장 효율적인 분이라고 믿습니다. 근데 이런 본문들을 보면, 모세 입장에서 보면 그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아니, 얘기하라고 해서 자 얘기 다 하고 올라왔는데 안 올라올 건데 왜 또 내려갔다 오라 그러시지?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성막이 움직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경우는 하루 있다가 움직이고 어떤 경우는 한 달 내내 움직이지도 않고, 아니 하루 있다가 움직일 거면 그냥 <laughs> 이틀 가서 움직이면 왜 짐 다 풀고 이제 아주 풀었다 싶으니까 또 옮기게 하고, 아니 내일 옮기려나 보다. 일주일 안 옮기고 거의 한 해가 다 되도록 한 곳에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경우들이 있고. 여러분, 우리가 이 광야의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계획과 인도하심을 따라가려면 효율성, 계획성이 아닌 순종이 먼저 필요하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똑똑한 사람이 아닙니다. 똑똑한 사람이 아닙니다. 순종의 사람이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을 받습니다. 순종의 사람. 지성을 포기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적으로 똑똑한 사람들, 광야에서 죽은 사람들은 전부 다 똑똑하신 분들이었어요. 인간적으로 똑똑한 사람들은 원망, 불평, 불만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만약 효율성을 추구하는 모세였다면 짜증이 났을 겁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면 되지 왜 저렇게 이렇게 안 하시고 저렇게 하십니까? 자기 이성을 포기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뜻 앞에서 순종의 미련함이 인간의 가장 큰 지혜와 능력보다 더 큰 지혜와 능력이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좀 품고 살자라는 것입니다. 언제든 이걸 내려놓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른 계획, 하나님 다른 길에 대해서 순종으로 열어놓으시라는 것입니다. 꼭 이 인간적으로 이거 아니면 안 된다, 이게 맞다, 이게 효율적이다, 이게 계획적이다. 여러분, 하나님 일 할 때 이 얘기 많이 하는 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laughs> 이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의 뜻인 줄 믿습니다. 순종인 줄 믿습니다. 감사인 줄 믿습니다. 기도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이 이제 뭐 가끔 잘못된 지도자들에 의해서 순종하세요, 악용되고 오용되는 거 요것만 분별하면, 요것만 분별하되 하나님의 효율성은 인간의 효율성과 다르다. 이 점은 반드시 마음속에 잘 품고 가는 것이 광야의 길을 가는 동안 우리들이 갖춰야 될 첫 번째 지혜 가운데 하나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끼시는 마음이 있고 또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이십니다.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이십니다. 이미 말하셨어요, 모세를 통해서. 근데 다 올라온 모세에게 한 번 더 <laughs> 말씀하십니다. 왜 말씀하시죠? 뭐, 믿기가 어려운 사람들이라는 거죠. 말해놓고도 믿기 어려운, 한 번 말해서도 분명히 말했지만 다시 말해야 될 만큼 신뢰하기 어려운 그 백성. 방금 말했지만 그래도 불과 3일 전에 말했지만 그래도 오늘 다시 한번 얘기해서 내려가야 하는 백성들. 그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서 아유, 이 사람들이 꼭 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3일 전에 <laughs> 말씀하셨어요. 얼마나 많이 경고했겠습니까? 이런 백성을 하나님이 택하시고 이런 나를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과 자기 자녀로 삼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 말하면 충실하고 3일이 뭐야, 일주일, 한 달, 1년도 지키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텐데 왜 3일도 기억 못하고 하루도 기억 못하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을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가까이 오게 하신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께서 가까이 오게 하셨습니다. 산꼭대기로 모세를 가까이 오신 것처럼, 오게 하신 것처럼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가까이 오게 하셨습니다. 이 영광이 하나님 앞에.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며 동시에 거룩한 두려움을 가져야 하는지 우리가 기억하고 살라라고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산 기슭에 있다가 모세를 통해 모세와 함께 산 꼭대기에 올라가는, 본문에는 안 나오지만 아론의 심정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론이 얼마나 겁이 났겠습니까? 아론이 얼마나 겁이 났겠습니까? 아론이 야, 나 데려가는 거냐? 야, 신기하다. 그렇게 갔겠습니까? 저는 겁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야, 나 안 가면 안 되냐? 동생 그냥 너만 갔다 오면 안 되냐? 모세가 형님, 하나님이 형님은 괜찮다고 하셨습니다. 아, 그래도 괜찮냐 정말? 히브리서 10장 19절에서 22절, 유대인들 유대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던 히브리 기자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담력이 뭡니까? 용기를 얻었다. 유대인들에게 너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유대인들이라면 산 기슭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내리는 그 지성소로 가려면 저기 들어가면 죽는데, 출애굽기 사건들, 지성소 사건들이 머릿속에 생생하게, 오베데돔의 사건이 머릿속에 생생하게 있는 유대인들은 지성소로 들어가라는 거예요. 자, 이제 괜찮으니까 지성소로 들어가야 된다. 어떻게 들어갑니까, 저기를? 놀라운 말씀이죠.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한 경건한 두려움을 상실하지 말아야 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그 얘기를 계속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6절 이하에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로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히브리서 유대인들이 공유하고 있던 그 시내산의 영광에 대한 하나님은 소멸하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 하나님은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아주 일부의 영광만으로도 가까이 갈 수 없는 하나님이고 거룩하심으로 인해 생명이 끊어질 수도 있는 분이었습니다. 우리는 히브리서 말씀처럼 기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만 시내산에 오르는 아론의 심정으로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를 힘입어 나아가 예배와 기도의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의 우리 아버지 되심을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지성소의 휘장을 조심스럽게 걷고 지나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는 오늘 이 새벽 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시내산 꼭대기에 강림하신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묵상하며 하나님을 간접적으로 체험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 임재 가운데 나가던 아론의 마음으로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나가게 하시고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님을 한번 찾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갈 수 있게 되었지만, 하나님 거룩한 영광의 하나님, 하나님 거룩한 임재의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나가는 것임을 하나님 저희들 기억하며, 하나님 시내 산에 오르던 아론의 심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 믿음으로 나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소멸하는 불이신 하나님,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자고 우리를 권면하는 하나님 히브리서 기자의 말처럼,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 저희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살아가는 자들 되게 주님 도와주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우리도 거룩해지는 하나님 삶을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하면서 하나님 인간의 효율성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하나님 주님의 임재 안에서 이 하루를 시작하오니 하나님 주님과 아름답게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참 인간적으로는